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HLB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HLB 코스피 이전 상장이 가시화되면서 현재까지 재료적인 관점으로는 이상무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날 빨강, 파랑, 주황 5주선, 10주선, 20주선 역배열 상태에서 한 번에 주황 20주선을 돌파 안착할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숨고르기, 에너지를 소진하는 과정을 거쳐야지 재차 올라가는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주 자연스러운 하락이 나오면서 빨간색 5주선에 꼬리 달고 파란색 10주선 근처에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상승 1파가 이렇게 나오고 자연스러운 하락 2파가 나오면 재차 올라가는 상승 3파로 이렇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시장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통화 긴축 장기화 우려에 미국 증시가 일제히 하락을 하고 코스닥 흐름도 좋지 않기 때문인데요. 다음 주 지수의 흐름이 조금만 받쳐주면서 빨간색 5주선을 훼손하지 않는 주봉 캔들을 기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주황 21선이 연보라 61선을 골든크로스 하는 위치에 오늘 HLB 강보합입니다. 강한 상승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면서 물론 연보라 61선 위에서 유지하는 일봉 캔들이 좋지만 지수의 흐름을 감안한다면 밀렸다가 그래도 주황 21선을 회복하면서 바로 아래 61선 아래에 캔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일봉상이 연보라 61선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줄 세우기를 한다면 재차 이렇게 올라가는 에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캔들 머리 위에 장기 이평선 4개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초록 121선, 그리고 회색 241선, 361선, 481선 장기 이평선을 꼬리로 계속 소화하려는 움직임, 꼬리로 한 번에 저항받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4개의 일봉 캔들이 기어코 장기 이평선의 악성 매물대를 소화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다가 밀린 상태로 상승 1파, 하락 2파 에너지를 한번 소화해줬기 때문에 연보라 61선 근처에서 일봉 캔들이 이렇게 줄 세우기를 한다면 재차 강한 힘으로 검정색 481선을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HLB가 상승 3파가 나오려면 지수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에 나스닥 일봉, 월봉 간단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번 연도 최대 거래량이 9월 15일 날 나오면서 연보라 61선의 이탈 확정하였습니다. 이 당시에 저와 함께하는 회원님들께 연보라 61선을 최대 거래량 막대로 이탈 확정했기에 굉장히 중요한 캔들이다.
중요한 캔들의 몸통 안으로 빠르게 일봉 캔들이 올라와야 되는 것이고, 이 종가 옆에 줄 세우기 한다면 재차 내려가는 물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칼날처럼 뚝뚝뚝 떨어지면서 올라오고 있는 121선 근처에서 지금 현재 캔들 유지하고 있습니다. 121선을 이번 연도 3월에 닫고 지금 처음으로 닿는 장기 이평선이기에 기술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맞고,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재차 이렇게 내려가면서 일봉 캔들이 121선을 이탈 확정한다면 월봉상의 검정색 5월선을 이미 이탈 중이기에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 연도 내내 월봉상에 검정색 5월선을 한 번도 이탈 확정한 적이 없는데 8월 달에 꼬리 달고 올라가고 9월 달에 이탈 확정하면 월봉상의 검정색 5월선 이탈 확정이면서 일봉상의 장기 이평선 121선 이탈 확정이기에 다음 10월, 11월, 12월 흐름은 박스권 물결 내지 하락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코스닥 흐름도 별로 좋지가 않은데요. 코스닥은 61선과 121선을 이탈 중입니다. 월봉 보시면은 이번 연도 월봉 종가상 한 번도 검정색 5월선을 이탈 확정한 적이 없는데 현재까지 9월봉이 검정색 5월선을 장대 음봉으로 이탈 중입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흐름이고, 이렇게 9월봉이 검정 5월선을 이탈 확정한다면 남은 10월, 11월, 12월은 박스권 물결 내지 하락 물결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인데, 일봉상에 이 옆에서 줄 세우기를 하면서 빠르게 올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평선이 헷갈릴까봐 그려놓지 않았는데 바로 밑에 검정색 481선이 있거든요. 481선, 장기 이평선이 존재하기에 481선이 접시가 되면서 다음 주 이렇게 옆으로 줄 세우기 하는 박스권 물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고, 481선을 이탈한다면 이렇게 또 내려가는 물결이 진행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코스닥, 나스닥, S&P 500 지수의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HLB가 연보라 61선만 지켜준다면 여기서 이렇게 줄 세우기를 하면서 이렇게 옆으로 에너지 응집이 된다면 재차 올라가는 상승 물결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HLB 월봉 차트 점검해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2019년부터 파동의 물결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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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최근에 물결이 작아지면서 에너지가 한 곳으로 응집되는 그림이 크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HLB는 월봉상에 검정색 5월선에 저항받다가 검정색 5월선을 꽉 깨물면 상방 에너지, 검정 5월선에 저항받다가 검정색 5월선에 돌파 안착하면 상방 에너지, 이렇게 돌파 안착 상방 에너지, 안착하면 상방 에너지.
물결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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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가 물결이 작게 작게 움직이면서 에너지가 한 곳에 응집되면서 검정색 5월선을 돌파 안착하면 올라가는 에너지가 진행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9월봉이 검정색 5월선을 돌파 안착하면 좋지만 지금 9월 거래일 3거래일 남았습니다. 남은 9월 그리고 9월봉이 검정색 5월선을 돌파 안착하지 못한다면 10월봉이 검정색 5월선을 돌파 안착하는지를 계속 체크해야 되는 것입니다. 파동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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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가 지금 22년도 23년도 물결이 점점점 작아지면서 에너지가 한 곳으로 응집되고 있다. 에너지가 응집되는 와중에 검정색 5월선을 돌파 안착하는 월봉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